안녕하세요, 풋볼 포레스트입니다. 손흥민 선수의 토트넘 핫스퍼가 굉장히 스펙타클했던 이천이십삼 이십사 시즌을 리그 오 위를 기록하면서 마무리를 지었고, 이제 다음 시즌 준비를 위해 많은 선수들의 영입과 방출이 예고되고 있는 가운데 마침내 토트넘 핫스퍼는 이번 여름 이적 시장에서 첫 번째 영입을 성사시켰고, 티모 베르너 선수가 다시 토트넘 핫스퍼의 유니폼을 입게 되면서 많은 토트넘 팬들이 팀의 이번 시즌 첫 영입에 대해 크게 기뻐하고 있습니다. 일단 티모 베르너 선수의 토트넘 핫스퍼 입단은 이적설이 나왔을 때부터 많은 논란이 있었던 이적 딜이었는데요. 아무래도 베르너 선수는 알비 라이프치히에서 보여준 이십 대 초반 시절의 폼이 거의 월드 클래스 공격수로 진화하는 과정에 있었던 선수였지만 첼시로 이적한 뒤 철저한 실패를 맛보고 이후 알비 라이프치히에 돌아와서도 주전 경쟁에 밀려나는 등 최근 폼이 상당히 좋지 못한 이유를 꼽을 수 있는데요. 그리고 티모 베르너 선수는 토트넘으로 이적해온 뒤 역시나 결정력 부분에서는 여전한 아쉬움을 보이면서 계속해서 단독 찬스를 놓쳐버리는 모습을 보였지만 측면에서 위협적인 돌파와 cutback 크로스로 수차례 토트넘 핫스퍼의 결정적인 찬스를 만들어냈고, 티모 베르너 선수는 토트넘에서 열세 경기 출전 두 골과 삼 도움이라는 나쁘지 않은 스탯으로 시즌을 마치게 되었는데요. 토트넘 구단 입장에서는 애초에 티모 베르너 선수를 데려온 형태 자체가 임대 후 완전 이적 옵션이 포함된 딜이었기 때문에 시즌 종료 후 베르너 선수의 거취 문제를 결정을 해야만 했는데, 바로 오늘 토트넘 핫스퍼 공식 홈페이지에서는 티모 베르너 선수를 다시 임대로 토트넘에 데려왔다는 소식을 발표했습니다. 우리는 티모 베르너가 이천이십사 이십오 시즌 동안 임대로 다시 합류하기로 합의한 것을 발표하게 되어 기쁘다. 지난 일월 분데스리가에서 임대 계약한 이 독일 국가대표 포워드는 지난 시즌 후반기 엔제 포스테코글루 감독의 팀에서 주전으로 활약했다. 손흥민이 아시안컵에 출전하고 데얀 쿨루셉스키가 부상을 당하면서 티모 베르너는 합류 오 일 만에 올드 트래퍼드에서 열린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와의 데뷔전에서 선발 출전했고 로드리고 벤탄쿠르의 골을 성공시키는 등 곧바로 활약을 보여줬다. 이십팔 세의 티모 베르너는 이천이십삼 이십사 시즌 프리미어리그 경기에 열세 번 출전했고 에프에이컵 경기에 한 번 출전했다. 그는 오월에 햄스트링 문제로 시즌이 일찍 끝나기 전까지 프리미어리그에서 열세 번의 경기에 출전해 브렌트포드와 아스톤빌라를 상대로 총 두 골과 세 개의 어시스트를 기록했다. 라면서 토트넘 핫스퍼가 이번 시즌 말미에 임대로 영입했던 티모 베르너 선수를 다시 일 년 임대로 데려왔다는 소식을 전했습니다. 티모 베르너 선수의 경우 애초에 영입할 때 반시즌 임대 후 완전 영입 옵션을 포함한 딜로 데려왔었고, 이는 즉 베르너 선수의 활약에 대해 구단에서 자체적인 평가를 내린 뒤 완전 영입을 결정하겠다는 의미였는데, 베르너 선수는 시즌 막판 부상으로 인해 평가를 내리기가 애매한 부분이 있었고, 결국 토트넘 구단 수뇌부 입장에서는 재임대를 통해 평가를 보류한 것으로 보이는데요. 티모 베르너 선수가 토트넘 임대 후 보여준 활약은 물론 득점에 있어서는 최악의 경기력을 보여주면서 여전히 문제가 개선되지 않는 모습을 보이긴 했지만, 특유의 빠른 발을 통한 침투와 동료 선수들에게 찬스를 제공하는 부분에 있어서는 충분히 위협적인 활약을 펼쳤기 때문에 제 개인적으로 이번 티모 베르너 선수의 임대 영입은 돈도 아끼고 걸출한 자원도 데려왔다는 부분에서 좋은 영입이 되지 않을까 싶은데, 많은 토트넘 핫스퍼 팬들은 베르너 선수를 임대로 데려온 딜에 대해 상당히 만족하는 반응들을 보이고 있습니다. 난 이것에 대해 기쁘게 생각한다. 베르너의 임대 연장은 현명한 영입이라고 생각한다. 이제 다른 영입하러 가자.
티모 베르너를 새로운 임대 영입으로 데려오는 거래는 아주 좋은 거래다. 그는 다음 시즌 동안 스쿼드 선수로서 필요하다. 복귀를 환영하고 이건 좋은 임대야. 이제 나가서 좋은 선수 몇 명과 계약하고 최대한 빨리 잉여 자원을 정리하자. 웰컴 백 티모. 당신이 스쿼드에 다시 합류하게 되어 매우 기쁘다. 당신의 기술과 경험은 우리 팀에 큰 힘이 될 것이다. 당신이 경기장에서 다시 빛나는 모습을 볼 수 있기를 기대한다. 좋은 영입이다. 분주한 캠페인에서 스쿼드 깊이를 제공할 수 있다. 그는 손흥민의 백업이 될 것이다. 또한 마이키 무어가 손흥민, 티모 베르너 두 명 모두에게 배울 수 있음을 의미한다. 리치의 센터포워드 자리에 새로운 센터포워드가 될 수 있고 클루셉스키와 브레넌 존슨 자리에 라이트윙 옵션이 될 수도 있다. 티모 베르너는 괜찮은 스쿼드 플레이어이고 이는 영리한 사업이다. 솔직히 말해서 그는 거의 골을 넣지 못했지만 충분히 믿음직했다. 등등 많은 토트넘 핫스퍼 팬들이 베르너 선수를 임대로 데려온 선택에 대해 굉장히 만족하는 반응들을 보였습니다. 물론 베르너 선수는 아직 장단점이 명확한 아쉬운 부분도 많은 선수이긴 하지만 임대로 다시 데려왔다는 것은 토트넘 입장에서는 리스크를 최소화한 형태의 딜이기 때문에 토트넘에게는 당연히 좋은 딜이 될 것 같은데요. 다만 베르너 선수 입장에서 아직 토트넘에서의 주전급 공격수로 분류될 만한 활약은 보여주지 못하고 있는데 과연 베르너 선수가 더 좋은 활약을 펼쳐서 토트넘 핫스퍼 완전 이적과 토트넘의 주전 자리를 동시에 따낼 수 있을지 앞으로의 활약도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아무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